안녕하십니까. 오직 눈성형 하나만 20년 이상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저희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여러분들께 아주 앞선 영상들, 눈 성형에 관한 하는 심도 있고 상당히 진보된 기술의 그런 앞선 영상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는 쌍꺼풀 수술을 받고 재수술을 받았겠죠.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렇게 눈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오신 분입니다. 보시면 절개선을 따라서 비후성 반흔이 심하게 형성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상태라면 일단 눈이 안 떠지고 안 감아지고, 그 다음에 눈 안쪽에 있는 조직들이 서로 달라붙어서 이런 상태로 오신 분입니다. 이건 일단은 손대기 참 힘들기 때문에 대개는 이렇게 전문가를 찾아가도 한번 기다려보자 이런 말을 대개 듣고 찾아옵니다만, 그렇다고 기다렸다고 해서 무슨 뾰족한 수가 있는 게 아닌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이렇게 비후성 반흔이 자리를 잡게 되면 이 상태로 굳는 거지 이게 다시 조직이 회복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희가 손을 다쳤다고 칩시다. 제가 그림을 그릴게요. 이렇게 둥글게 이만큼 피부가 없어졌어요. 그러면은 이 피부를 보상하기 위해서 이 화살표 방향으로 피부가 쪼그라듭니다. 쪼그라들면서 막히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피부를 재생할 수 없기 때문에 쪼그라들면서 막혀서 일단은 손의 기능을 다시 할 수 있게, 염증이 생기지 않고 일상생활 할 수 있게 스스로 치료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살이 없이 다닐 수는 없는 거죠. 안쪽에 있는 구조물이 노출되면 바로 염증이 생기고 안쪽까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쪼그라들면서 낫는 그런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흉터가 되는데, 이분 자체가 지금 눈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원리로 조직, 눈 안쪽에 있는 눈 뜨는 근막이라든가 피부 조직이 없기 때문에 쪼그라들면서 결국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뜨고 감는 게 힘들기 때문에 조기에 수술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줄기세포 시술입니다. 줄기세포를 조금 채취해서 인체 내에서 지방이라든가 혈액에서 채취를 해서 한 2회 정도 시술을 하면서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지금 이제 수술하고 나서 며칠 지난 사진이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줄기세포 시술을 하지 않고 그냥 쌍꺼풀만 하게 되면 다시 또 이런 식으로 쪼그라드는 경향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줄기세포 시술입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 사진이 뭐냐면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게 뭐냐면 도룡뇽이라는 그런 좀 하등동물이죠. 약간 도마뱀 비슷한데 양서류입니다. 하등동물인데 지금 제가 그냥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캡처를 한 건데 팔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팔 하나가 없어졌죠. 어떻게 다쳐서 떨어져 나갔는데 다시 자라는 거를 지금 이렇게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근데 사람은 그 팔이 떨어져 나갔을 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그냥 그대로 마무리되죠. 치료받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도롱뇽은 어떻게 해서 팔이 자라고 사람은 왜 자라지 않는 걸까요? 물론 종이 다르니까 그렇겠죠. 그렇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줄기세포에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그 입안에 점막을 다쳤다든가 아니면 손가락 끝을 다쳤을 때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엔 줄기세포가 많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줄기세포가 필요한 세포로 분화를 하는 겁니다. 줄기세포라는 거는 미분화된 세포입니다. 우리가 아기가 생길 때도 처음에는 머리카락부터 이런 몸 신체에 있는 뼈라든가 아니면 신경 그런 게 분화가 안 돼 있다가 점차 자기 갈 길을 찾아서 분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피부 같은 부분은 쪼그라들어서 낫는 쪽으로 진화를 했고요. 인간의 경우입니다. 입안 점막이라든가 아니면 손끝에 이런 지문 부분, 이런 부분은 워낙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줄기세포가 많이 있어서 그래도 거의 원상태로 복원이 됩니다. 우리가 입안에 점막 같은 경우는 흉터가 안 생기거든요. 많이 다치죠. 음식 먹다 데이기도 하고. 그리고 손끝도 보시면 다쳐도 지문이 거의 원상태로 복원이 됩니다. 그래서 대개는 손끝에 상처 있는 분은 많이 못 보셨을 겁니다. 그만큼 줄기세포에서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눈꺼풀 피부도 그 줄기세포가 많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이런 피부 부분은 쪼그라들면서 낫는 그런 식이 훨씬 더 빨리 낫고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제가 복잡한 말씀을 드려서 좀 죄송한데 그 눈이 이렇게 찌그러진다면, 그러니까 비후성 반흔이나 아니면 피부의 안쪽에 눈 조직의 손상으로 이렇게 쪼그라들 경우에는 그냥 쌍꺼풀 수술해서는 못 고칩니다. 그때 필요한 게 바로 보조적으로 줄기세포를 사용할 수 있는데, 줄기세포 시술을 하게 되면 다시 이런 상태는 안 돌아오고 상당히 개선된 형태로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피부가 없는 거거든요. 피부 조직이 부족하고 눈 안쪽에 있어야 될 눈 뜨는 근막이라든가 아니면 지방이라든가 그 피부 안쪽에 있는 진피 조직, 상피 조직 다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이 재생이 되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래서 줄기세포에 관한 부분은 사실 인간이 아직 우리 사람들이 연구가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줄기세포 영역이 바다라면 이제는 찰랑찰랑 발목이 잠길 만큼밖에 물에 들어가지 못한 그만큼 아주 연구가 덜 되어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밖에 모릅니다만 여튼 보조적으로 눈의 상태가 좋지 않을 때 흉터가 많거나 비후성 반흔이 심할 경우에 보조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결과를 좋게 보고 있는데요. 줄기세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바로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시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일반 세포와 제가 차별해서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이런 지방에서 뽑은 줄기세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상태가 안 좋은 경우 쌍꺼풀 수술을 했더니 흉터가 아주 많이 나고 쪼그라들어서 도저히 뜨고 감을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된 경우에는 저희가 시술을 쌍꺼풀 수술하면서 줄기세포 시술을 2회 정도 같이 해서 지금 영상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에 차후에 영상이 완성되면 여러분께 또 실제 환자분을 모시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니면 일단 수술을 할 상태가 되지 않으면 이 상태에서 그냥 줄기세포 시술만 혈액을 뽑거나 해서 그걸 원심분리를 돌려서 원심분리기에 나온 그 소량의 줄기세포와 그 다음에 성장인자, 그것도 그 혈청에 들어있는 성장인자를 2회 정도 시술을 해서 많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앞선 영상을 기술적으로 앞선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해서 이 부분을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쌍꺼풀 수술로 인해서 비후성 반흔이 심하고 협착이 심한 경우에 줄기세포 시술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 말씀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